밤 껍질처럼 짙은 갈색의 밤꿀. 달콤 쌉싸름한 강한 향과 맛이 특징으로 꿀 중 영양가 면에서는 최고라고 하는데요. 천연 종합 영양제로 비타민, 철분, 칼슘, 칼륨 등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 6월 중순경 채취하는 밤꿀은 채취 기간이 짧고 생산량이 적은 귀한 꿀이라고 해요. 오래전부터 약꿀이라 하여 위, 간을 좋게 하고 기침을 가라앉히는데 약용해왔다고 합니다. 밤꿀 효능을 더 살펴보면 1. 항산화 작용. 노화를 막고 면역력을 높이며 암 예방에 좋은 항산화 효과. 꿀 중 밤꿀이 항산화 작용이 가장 월등하다고 해요. 2. 항균, 항염작용. 각종 균을 억제하는 효과가 아카시 나무꿀보다 4배 강하며 또 건강에 좋다는 마누카 꿀보다도 강력하다고 합니다. 또 염증을 없애는 작용이 우수해 기관지 염증이나 위염에 효과가 좋다고 하는데요. 밤꿀 한 숟가락에 계피가루 4분의 1 숟가락을 섞어 먹으면 기관지 건강에 특히 효험이 좋다고 합니다. 3. 피로회복. 밤꿀의 포도당 과당의 단당류는 소화에 부담이 없고 흡수가 빨라 기력 회복에 좋다고 해요. 풍부한 미네랄과 비타민C 역시 만성 피로나 감기 예방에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4. 다이어트. 적당한 밤꿀 섭취는 콜레스테롤이 체내 흡수되는 것을 막아주어 다이어트에 효과가 좋다고 해요. 5. 밤꿀의 풍부한 칼륨과 항산화 성분은 체내 노폐물을 배출시켜 숙취를 없애고 간 기능을 높이는 효과가 있다고 해요. 또 밤꿀은 빈혈 증상을 개선해 준다고 합니다. 꿀은 금속이나 열에 닿으면 영양분이 파괴된다고 해요. 플라스틱이나 나무 수저로 밤꿀을 아침 저녁으로 한 수저씩 공복에 먹습니다. 마늘을 쪄 밤꿀에 재어 먹는 꿀 마늘을 만들어 먹어도 건강에 좋다고 합니다.